이천이십사 년 케이비오 리그에서 기아 타이거즈가 보이는 압도적인 리그 선두 질주는 그야말로 경이로운 모습입니다. 시즌 막판이 다가오면서도 여전히 독보적인 일 위를 지키고 있는 기아는 올해 유일하게 육 할대 승률을 기록하고 있으며 이 위 삼성과의 격차를 육 점 오 경기, 삼 위 엘지와는 십이 점 오 경기까지 벌려 그야말로 다른 차원의 야구를 보여주고 있죠. 올 시즌 내내 치열한 순위 경쟁이 벌어지고 있음에도 기아는 경쟁팀들의 도전을 모두 물리치고 있습니다. 팬들은 기아의 이런 강력한 질주에 열광하고 있으며 이범호 감독의 지도력에 찬사를 보내고 있는데요. 특히 시즌 내내 마운드를 괴롭혔던 수많은 부상 악재를 딛고도 기아가 현재의 위치에 올라섰다는 사실은 더욱 주목할 만하죠. 선발 투수진이 잇따라 부상으로 이탈했음에도 불구하고 흔들리지 않았던 기아는 양현종을 필두로 한 탄탄한 경기 운영으로 팬들과 전문가들로부터 찬사를 받고 있는데요. 그러나 여기서 그치지 않고 이제 기아는 포스트 시즌에 대비한 막강한 선발진 복귀라는 히든 카드를 쥐고 있습니다. 특히 허리 부상으로 장기 이탈했던 윤영철이 복귀를 앞두고 있다는 소식은 그야말로 팬들에게 희망을 안겨주고 있는데요. 시즌 중반 투구 도중 허리 통증으로 이탈했던 윤영철은 현재 재활을 마치고 몸 상태를 점검하며 복귀 준비를 하고 있죠. 여기에 제임스 네일의 복귀 또한 긍정적인 신호를 보이며 기아 타이거즈 마운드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고 있는데요. 만약 두 투수가 포스트 시즌에 합류한다면 기아는 더욱 막강한 선발진을 완성하게 될 것이고, 이는 가을 야구에서 기아의 우위를 더욱 확고히 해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된 내용 자세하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이천이십사 케이비오 리그에서 기아 타이거즈는 그 어느 때보다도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시즌 막바지까지 압도적인 일 위 자리를 지키고 있는 기아는 부상이라는 시련을 이겨내며 꾸준히 선두를 유지하고 있는데요. 특히 마운드에서의 부상 악재는 기아의 이번 시즌 운영에 큰 난관이었으나 이범호 감독의 탁월한 리더십과 선수들의 끈질긴 노력 덕분에 흔들림 없이 리그 일 위를 달리고 있죠. 그렇다면 기아의 일 위 질주가 더욱 빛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로 선발진의 잇따른 이탈에도 불구하고 안정적인 경기력을 유지해왔다는 점인데요. 시즌 초반부터 후반까지 윌 크로우, 이의리, 윤영철, 제임스 네일 등 핵심 선발 투수들이 차례로 부상을 당했으나 양현종을 중심으로 한 마운드는 큰 공백을 느끼지 않게 경기를 풀어갔습니다.
특히 양현종은 이번 시즌 기아 타이거즈 마운드의 버팀목으로서 매 경기마다 중요한 역할을 했고, 이러한 리더십 덕분에 기아는 선두 자리를 지켜낼 수 있었죠. 하지만 이제 팬들은 더욱 큰 기대감을 가지고 있는데요. 바로 윤영철과 제임스 네일의 복귀가 임박했다는 소식이 알려졌기 때문입니다. 두 선수의 복귀는 기아 마운드에 있어 매우 큰 의미를 지니는데요. 현재 양현종과 에릭 라우어를 제외하면 확정된 포스트 시즌 선발 투수가 없는 상황에서 윤영철과 네일의 복귀는 가을 야구를 준비하는 기아에게 있어 큰 자산이 될 수 있죠. 특히 윤영철은 시즌 초반부터 열여섯 경기에 출전해 칠 승을 거두며 기아의 중요한 선발 자원으로 자리매김했기 때문에 그의 복귀가 더욱 주목받고 있습니다. 윤영철은 지난 칠월 십삼일 에스에스지 랜더스전에서 허리 통증을 호소하며 교체된 이후 이 개월 동안 재활에 전념해왔는데요. 당시 척추 피로 골절이라는 진단을 받으며 시즌 아웃이 우려되기도 했으나 현재 그의 회복 속도는 예상보다 빠르게 진행되고 있죠. 지난 육 일 윤영철은 첫 불펜 피칭을 성공적으로 마쳤는데요. 그는 삼십구를 던지며 몸 상태를 점검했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투구 중 허리 통증이 재발하지 않았다는 점이었습니다. 이후 윤영철은 잔류군에 합류해 퓨처스리그 등판을 준비하고 있으며 빠르면 시즌 막판 일 군 경기에 나와 실전 감각을 점검할 것으로 보이죠. 이범호 감독 또한 윤영철의 복귀에 대해 긍정적인 평가를 내놓았는데요. 이범호 감독은 윤영철의 몸 상태는 매우 양호하다. 퓨처스리그에서 한두 차례 등판한 뒤 일 군에 복귀할 예정이며 시즌 막판에 선발로 나설 가능성도 있다며 그에 대한 기대감을 감추지 않았습니다. 윤영철이 복귀한다면 기아는 포스트 시즌에서 더욱 강력한 선발진을 구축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또한 그의 복귀는 단순한 선발 보강을 넘어 부상에서 돌아온 선수가 팀에 얼마나 큰 힘이 될 수 있는지를 증명하는 중요한 사례가 될 것입니다. 한편 제임스 네일의 복귀 소식도 팬들의 기대감을 높이고 있는데요. 네일은 팔월 초 얼굴에 타구를 맞는 부상을 당하며 시즌 아웃이 우려됐으나 현재 그의 회복 속도는 매우 긍정적이죠. 기아는 당초 네일이 한국 시리즈까지 복귀하지 못할 것으로 예상했으나 현재 그의 회복 상황은 예상보다 빠르며 한국 시리즈에서 충분히 불펜 혹은 선발 자원으로 활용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네일은 당초 선발로 계획되었으나 복귀 후에는 불펜에서 중요한 순간에 투입될 가능성도 있죠. 기아 타이거즈는 선발진의 핵심인 윤영철과 이의리 그리고 외국인 투수 제임스 네일의 부상 공백에도 불구하고 리그 일 위를 유지할 수 있었는데요. 이 공백을 메운 선수들 중 황동하와 김도현은 그야말로 팀의 구세주 역할을 톡톡히 해냈습니다.
황동하는 강력한 구위와 꾸준한 제구력을 바탕으로 여러 경기를 안정적으로 이끌며 팀의 승리를 지켜냈고, 김도현은 특유의 빠른 구속과 변화구 조합으로 상대 타자들을 압도하며 선발진의 한 축을 든든하게 지켰죠. 이들은 단순히 공백을 메운 것이 아니라 선발진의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주며 팀의 신뢰를 받았습니다. 황동하와 김도현의 활약은 기아 타이거즈가 시즌 후반부에도 안정적인 성적을 유지할 수 있었던 핵심 요인 중 하나였는데요. 두 선수의 성장은 팀에 있어 향후 선발진 운영에 대한 긍정적인 신호로 작용하며 선발진의 깊이를 더했죠. 팬들은 이들의 활약 덕분에 윤영철과 이의리, 제임스 네일의 부재로 인한 불안감을 어느 정도 해소할 수 있었고, 오히려 새로운 선발 카드의 가능성을 확인할 수 있었다는 점에서 더욱 고무적이었습니다. 하지만 더욱 기쁜 소식은 제임스 네일과 윤영철의 복귀 소식이었는데요. 시즌 내내 중요한 역할을 담당했던 두 투수가 다시 팀에 합류하면서 기아의 선발진은 다시 한번 완전체로 돌아올 전망이죠. 특히 윤영철의 복귀는 기아 마운드의 마지막 퍼즐을 맞추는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보이며, 이는 기아 타이거즈가 한국 시리즈 우승을 노리는 데 있어 큰 힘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두 투수의 복귀 소식에 팬들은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는데요. 부상으로 인한 공백에도 불구하고 팀이 상위권을 유지하며 선전한 것은 물론 이들의 복귀로 선발진이 더욱 강력해질 것이라는 기대감이 커지고 있기 때문이죠. 기아가 부상 투수들의 복귀로 선발진을 더욱 강화하면서 한국 시리즈 직행을 확정 지을 수 있을지 그 결과는 팬들과 전문가들의 큰 관심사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